안녕하세요. 제이끌레드 전원장입니다. 오늘은 네일국가자격증 일 과제 풀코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모델 손은 오른손, 오른발에 shape은 square로, 색은 red로 바르고 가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수험생의 손을 먼저 거즈로 소독액을 이용하여 소독하고 사용한 거즈는 버려주세요. red로 칠해져 있는 모델의 오른손도 동일하게 소독한 후 소독한 거즈는 버려주세요. 다음 모델의 손에 발라져 있는 레드 칼라를 폴리시 리무버를 이용하여 지워줍니다. 여기서 솜 하나하나를 이용하여야 하는 점 잊지 마시고 닦을 때 솜으로 손톱을 꼬집듯 지워주세요. Polish를 다 지우신 후에 모델의 square로 진행되어 있는 손톱을 wood file을 이용하여 라운드로 조형합니다. Shape의 방향은 어, 비비지 않고 한 방향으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Round shape을 잡은 후 care에 들어가기 전 finger bowl에 따뜻한 물을 담고 모델의 손을 담가주세요. 모델의 손을 꺼내기 전에 거즈를 준비하여 모델의 손에 물기를 닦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닦은 후 거즈는 버려주세요. 큐티클 리무버와 큐티클 오일을 큐티클에 도포하겠습니다. 먼저 큐티클 리무버 먼저 도포할게요. 다음 큐티클 리무버를 바른 큐티클에 큐티클 오일을 도포하겠습니다. 다 도포 후 에탄올에 담겨있는 pusher를 거즈로 에탄올을 제거한 후 큐티클을 밀어내줍니다. pusher를 밀어낼 때는 사십오 도 각도를 유지해주세요. 밀어낸 pusher는 새로운 거즈를 꺼내서 닦아준 후 에탄올이 담겨있는 유리볼에 넣어줍니다. 에탄올이 담겨있는 유리볼에 nipper를 꺼내어 에탄올이 묻어있는 거즈를 제거 후 care를 진행해줍니다. 큐티클을 제거 후 큐티클을 제거했던 nipper에 묻어있는 큐티클을 거즈로 닦아낸 후 에탄올이 담겨있는 유리볼에 넣어줍니다. 큐티클에 묻어있는 오일과 큐티클 리무버를 먼저 폴리시 리무버로 닦아주신 후 nipper와 pusher를 사용했기 때문에 소독을 한번 모델의 손에 해줍니다. full coat를 진행하기에 앞서 베이스 도포를 진행하겠습니다. 베이스 컬러를 칠할 때는 가운데 양 사이드 free edge, 다시 한번 가운데 양 사이드 free edge. Base coat를 일 회 진행하셨으면 다음 full 컬러를 진행하는 red 컬러를 two coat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d 컬러를 two coat 진행 후 top coat로 마무리해 줍니다. Top coat까지 진행해 주시면 다 바르시고 난 후 full coat를 진행했던 뒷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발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 과제 full coat였습니다. 궁금한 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신 수험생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Round shape을 잡은 후 케어에 들어가기 전 finger bowl에 따뜻한 물을 담고 모델의 손을 담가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끝났어?
끝났어요.